어, 이주자 택지 적절한 매수 시점 알아보기, 이주자 택지 매도 타이밍. 이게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부동산은 항상 아파트도 마찬가지, 땅도 마찬가지, 이런 택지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어, 매수 타이밍이 있고 매도 타이밍이 있는 거예요. 그걸 잘 잡아야 돈을 버는 거예요. 그 타이밍을 잘 못 잡으면 아까 뭐라 했어요? 나는 복 없는 사람? 아, 나는 다른 사람, 나는 부동산하고 인연이 없는 사람. 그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요 타이밍을 잘 잡아야 나는 복 있는 사람이 되고 부동산하고 인연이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주자 택지는 이제 이렇게 엘에이치에서 이제 토지 보상을 하고 이제 이주하고 택지 개발을 시작해요. 시작하는데, 어, 처음 토지 보상서부터, 어, 한 십 년 정도 걸려야 이렇게 택지가 조성이 돼요. 십 년 후가 돼야. 토지 보상부터. 근데 처음에 토지 보상을 하고 그 거기서 살던 사람들, 빌라에 살던 뭐 어디서 살던 거기서 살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 이, 이주시키는 조건으로 택지 분양권을 줘요. 분양권. 그 일명 딱지라 그래요. 딱지. 처음에는 이 딱지는 실체도 없어요. 홍길동이가 여기 살았었다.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종이 한 장. 이거에 투자를 하는데 이게 처음에 초피는 얼마냐면 엘에이치 분양가가 말고 처음에는 내가 이제 여기서 살다가 나왔는데 이자, 이자인데 내가 여기서 살았다는 종이 하나 있어요. 주소. 여기 이제 어떤 빌라에 살았다 뭐 이런 거. 어, 그러면서 이제 분양권을 주는 거예요. 저한테 이제 엘에이치에서. 근데 이제 그 땅값을 또 따로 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처음에 동남택지지구는 이천, 삼천만 원부터 거래가 시작됐어요. 여기는. 피가. 그러다가 한 육 개월, 일 년 지나니까 뭐 육천만 원, 칠천만 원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했고, 한 이 년 지나니까 이제 일억을 넘어섰거든요. 일 년 몇 개월, 이 년 이렇게 되니까 일억 넘어서더라고요. 지금 여기 입지 좋은데 프리미엄이 삼억 오천 이상이에요. 작년에 엘에이치에서 여기 동남택지지구에 다가구주택을 분양을 했어요. 분양을 했는데 평당 사백에서 사백오십만 원, 입지마다 다르지만 사백오십만 원씩 분양했어요. 그러니까 청주에 있는 건축업자들이 다 깜짝 놀랐어요. 부동산도 깜짝 놀라게. 어떻게 엘에이치에서 택지 분양가가 평당 사백, 사백오십만 원씩 분양하냐고 항의도 막 하고 그랬어요. 항의도요. 어떻게 건축을 하라고 하는 거냐. 어? 팔십 평이면 이거 분양가가 삼억 얼마씩 되는 거예요. 그죠?
그 건축을 해서 앞 다가구를 얼마를 받으라는 얘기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삼억 몇천인데 뭐 한 육억 들어가면 뭐 십억 정도 더 되는데 건축업자 한 삼억 낸 게 되게 십삼억 이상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는 다가구 하나가. 이건 상가주택이 아니에요. 다가구. 일 층에 필요치 주차장에 있는 다가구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 그게 처음에는 몇 개 남아 있었어요. 입지 안 좋은 곳은. 근데 다 팔렸어요. 분양 다 됐어요. 없어, 지금은. 비싸다고 그렇게 아우성을 쳤는데도 분양하고 한 육 개월 지나니까 다 팔렸어요. 지금 없어요, 땅. 땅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다시 프리미엄이 형성되는 거예요. 피가 붙는 거예요, 피가. 상가주택은 피가 삼억 오천 이상 붙었어요. 입지 좋은 곳은. 입지 안 좋은 곳은 한 일억, 일억에서 일억 몇천 이렇게 붙은 곳들도 있고, 땅은 다 아시겠지만 뭐 입지에 따라 탈, 다르잖아요. 그죠? 땅값이. 어디, 어디 땅이든 다 마찬가지예요. 좋은 땅은 이제 그렇게 많이 붙었다는 거. 그 타이밍은 뭐냐면 부-, 그 매수 타이밍은 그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택지 개발을 하고 건축이 시작되는 시점, 거기 한 일, 이 년 전에 사시는 거예요. 그때. 너무 일찍 사면 어떻게 돼요? 돈이 묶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너무 일찍 살 필요 없는 거예요. 요거 이제 건축이 일, 이 년 뒤에 시작된다. 그럼 요때 사는 거예요. 그때. 건축이 시작되면 어떻게 돼요? 늦은 거예요. 여기 거-, 아파트 건축한다, 분양한다, 뭐 태-, 상가주택을 건축하고 있다. 그럼 늦은 거예요. 한 이 년 늦은 거예요. 그건. 매수 타이밍이 이 년 지난 거예요. 그래도 그때 사면은 또 돈을 벌긴 벌어요. 근데 시점은 좀 지난 거지. 그때 사셔야 돼. 그때. 그렇게 하고 이제 팔 때는 언제 파냐? 아파트 입주할 때 파는 거예요. 이 년 뒤에. 아파트 입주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파시는 거예요. 그때 이제 아파트가 다 입주하고 했는데 뭐 일 년, 이 년 더 갖고 있어도 그렇게 많이 폭등하지는 않아요. 이미 프리미엄은 다 형성이 돼 있어가지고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아. 그때는 이제 오르는 그 폭이 작아요. 그 대신 길어요. 예. 어, 아파트 공사 시점, 분양 시점에서 그 한 이 년 전에 오르는 폭은 이제 급격히 올라가지만 입주해서 이제 매도 타이밍이 돼서 또 이, 삼 년이 지난 그 오른 폭은 상당히 작다는 거. 그러니까 여기 매수 타이밍이고 매도 타이밍인 거예요.